안녕하세요. 오늘은 로블록스에서 토타디 토일렛 타워 디펜스. 오늘은 22탄인데 원래는 걔가 10만원 멸망전 하려 했는데 92,079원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대로 할 거고요. 다행히 뽑기 업타카입니다. 바로 럭키 해주시고 오토 해주시고 가자! 에픽 경설. 근데 왜 경설이 땡싱이야? 또 경설 좋아. 업타카 좋아. 업타카 이영숙. 오케이, 이영숙 업타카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오, 업타카. 오케이. 업타시 나와야지. 8만원. 땡싱 노. 노 노. 제발 이러기마. 앞에 업타카 많이 이겼잖아. 땡싱 안돼. 업타시. 업타시 가게. 업타시. 업타시 가겨야지. 1억이야? 토타디. 그래도 신화가 영속으로 두 번 나온 게 말이 안 돼요. 업타시 가게. 업타시. 업타시 한번 나와줘야 되는데 이쯤 가자! 이때 슬슬 기금이니 기금이니 이 타임에 업타시 기금이다 기금이다. 업그레이드 타이탄 시네마맨 시네마맨 업타시 업타시. 에픽 진짜 많이 나오네요. 와, 안 나온다, 안 나와. 땡싱 말고 안돼. 우와, 카메라 오토 텔레포터 몇 개야? 저 옵타카도 잘 안 나오는 거 말이 돼요? 못 참겠다. 한 번 더! 0.4, 0.04인데 이러기마 이러기마.
에픽 그만! 진짜 5만원. 중간점검 업타카 계열 3개. 다시 이번에 나와줘야 합니다. 우와, 한 개도 안 나오네요, 다시. 지금이니, 지금이니! 이게 한 번쯤은 나와줘야 하거든요. 와. 카메라 어떻게 헬리콥터 구겼네? 이거 먹어요. 아니, 카메라 어떻게 헬리콥터가 몇 개야, 이게? 지금 현재 안 나오는 중이고요. 0.04%. 나중에 신규 뽑기 등급이 나오는, 헉! 아니, 업타카였어. 헷갈렸네요. 근데 그때가 언제지? 그때 막 0.001%라고 했는데, 계획이 여기 업타카 그만. 진짜 인간적으로 갓들리김. 오늘 진짜 안 나오는 날인가? 그런 거야? 투타디 개개야. 안 넘네. 와, 업타카는 잘 뽑는 것만. 땡싱 모임. 이게 26,000 에픽. 들리 들리가 들리. 진짜 한 개도 안 나오네. 와우. 전설도 한 번도 안 나왔네. 중간중간에 나오는데 전설이라도 이렇게.
들리 들리 까들리 17,000. 제발. <clears throat> 멸망하기마. 오늘 진짜 모임. 옵티커! 옵티커는 겁나 잘 뜨네. 못 참겠다. 왜 중점이 안 되냐? 0.00 0.06 안 되나? 9,000원. 들리 들리 까들리 들리 들리 7,000원 남았습니다. 6,000원 5,000원 5번. 와, 이게 말이 안 되네. 땡싱. 마지막! 들리 들리 까들리. 오늘은 멸망. 카메라 헬리콥터 부자다. 다행히 업타카가 나왔습니다. 예! 자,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.